윤주야, 오늘은 어디가?
스케이트장.
스케이트장? 맞아, 오늘 태릉 스케이트장에 왔습니다. 이거 뭐 준비물은 하이바, 그다음에 장갑.
장갑. 내 장갑을.
장갑 너한테 있지 않았어 아까? 차에서 안 갖고 왔어?
응.
비 오는데? 이게 비가 비가 이렇게 슬로우로 오냐?
몰라. 먹어.
어? 그래서 오, 별로 없지. 비 오잖아. 근데 춥지 않겠냐? 지금 여기 냉기가 이렇게 느껴지는데? <laughs> 우와, 우와, 겨울이다. 겨울이야. 와, 엄청 넓다.
맛이 추워 죽겠네.
그지?
맛이.
너 이거 탈 수 있겠어? 이렇게 추운데? 와, 천장도 엄청 넓고. 와, 잘못 입고 왔나? 이걸로 되겠나? 어? 추워가지고. 글로 들어가. 어. 글로 들어가. 추우니까.
확실히, 확실히 엄청 따뜻해.
당연하지. 밖에는 저기는 엄청 춥고.
어, 따뜻해.
쪽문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가면 이제 스키화랑 이제 장갑을 빌리는 데가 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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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앉아봐. 이렇게 이걸 다 제껴야지.
풀었어.
다 제끼고 이 옆에 거 이거 눌러서 풀러야지. 눌러서 인라인처럼. 그 다음에 발을 왜 벌써 넣었어?
<laughs>
어, 이제 집어넣어. 넣었어?
응.
넣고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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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눌러주시고
이거, 이거 너무 고정이 안 됐는데.
펴갖고 슉. 됐어?
우와.
<laughs>
이렇게 쪼인다고?
해서 너가 신어봐. 아니, 그, 어, 그치. 열었고 얘는 눌러서 이렇게 빼야지.
응.
이쪽도 눌러서. 응, 그치. 발을 넣고 다 들어가?
응.
그러니까 몸 가까이 당겨 놓고 해야지. 멀리서 하면 불편하니까. 그래서 넣고 당긴 다음에, 아니 잠깐만. 그래서 넣고 당겨 닫아.
응?
<laughs> 아니 아니 됐어. 놔. 얘, 얘를 놔. 얘를 잠궈. 그치. 얘도 넣고 다 닫아. 다 안 닫혀? 닫혀? 그냥 넣어. 아니 더. 됐어? 됐어 안 됐어?
됐어.
안 뻑뻑해? 됐지? 가.
자, 이제 추위가 시작됩니다.
추추추추 추추추. 잘 보고.
와.
후. 숑. 아, 우리 어디 앉을까?
우리
여기 여기
A면?
그냥 여기 앉을까?
A.
에이 그래. 너 절로 가. 아, 발목 아파. 여기 가. 여기 가서 가. 아, 발목 너무 아파. 타지도 않았는데 벌써 발목이 아파.
아?
타지도 않았는데 벌써 발목이 아파.
예?
이 플라스틱 뼈가 정강이를, 복사뼈를 아프게 해.
나 원래 잘 탔어.
원래 잘 탔어? 원래 잘 탄 거 맞아?
아니, 나 원래 그 노래.
왜 깜짝이야? 어?
어?
왜 깜짝이야?
아, 그래, 아, 여기 안. 어, 내가.
넘어지는 거 잘 못 찍었네. 아, 아쉽네.
야.
한 시 오십칠 분인데 과연 저희는 오늘 몇 시에 집에 갈지 궁금합니다. 일찍 가고 싶은데. 아, 두 시간을 타셨어요. 만족하십니까?
네.
더 하실 거면 선수를 하세요, 앞으로. 아셨죠? 선수를 하셔야 더 타실 수 있어요. 이제 더는 못 타요. 힘들어서.
내년에 오면 되지 않아.
내년에? 아, 올 겨울에 또 올 수 있어. 근데 겨울엔 추우니까.
그러니까.
아,
어, 롱패딩을 하면 되잖아.
안녕하세요. 안녕.